사맥스 투자TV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3일입니다. 44주차 투자 보고하겠습니다. 총 평가금은 5억 5,400만 원이고요. 1월 1일 기준으로 2억 900만 투자금이 증가하였습니다. 계좌 공개하겠습니다. 삼성증권에는 3개 계좌가 있고요. 3억 6,986만 2,687원이 자산입니다. 다음은 키움증권이고요. 키움증권 계좌는 1억 1,828만 1,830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미래에셋증권 계좌고요. 3,941만 8,747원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스증권입니다. 1,331만 2,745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이고요. 1,307만 5천원 되겠습니다. 좀 전에 공개한 계좌를 합하면 5억 5,400만 원이 되겠고요. 1월 1일 기준으로 3억 4,500만 원이었기 때문에 평가금을 계산하면 플러스 2억 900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제일 많이 보유한 TSLL, 최근에 좀 매도를 해서 주식수가 좀 줄었습니다. 테슬라 2배 레버리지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15% 주가가 빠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 달 전으로 볼 때는 마이너스 5% 정도 하락한 것을 볼 수 있고요. 6개월 전으로 가면 46% 주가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6개월 전에는 8불이었습니다. 연중으로 볼 때는 1월 1일 기준이죠. 마이너스 17%로 하락하였습니다. 1년 전하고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5% 약간 내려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많이 보유한 종목은 soxl입니다. soxl 지금 1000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지난 일주일간 주가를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2%로 내려갔고요. 한 달 전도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11%입니다. 6개월 전하고 비교해봐도 마이너스 15% 되겠고요. 6개월 전에 주가가 36불이었습니다. 연중 1월 1일 기준으로 볼 때는 증가했는데요. 1월 1일 28불이었기 때문에 약 10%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1년 전 비교해보면은요, 80% 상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많이 보유한 종목은 TQQQ입니다. TQ는 지난 일주일간 6% 하락했습니다. 한 달 전하고 비교해 볼 때 한 달 전에 69불이었는데요. 1% 상승하였고요. 6개월 전하고 비교해 볼 때는 6개월 전에 53불이었기 때문에 32% 상승하였고요. 1월 1일 기준으로 볼 때는 48불이었기 때문에 47% 상승하였습니다. 1월 1일 기준으로는 1년 전하고 비교해 볼 때는 36불이었기 때문에 95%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유한 <clears throat> 주식 현재 계좌별로 보시면 현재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삼성증권에 3개 계좌가 있고요. 키움증권에 2개 계좌가 있고요. 미래에셋 계좌 1개와 토스증권 1개 이렇게 있습니다. 삼성증권 첫 번째 계좌는 2억 2,800이고요. 10% 정도 수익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키움증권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계좌가 1억짜리고요. 3% 정도 수익이 나 있습니다. 삼성증권 8,800만원짜리는 0.4% 수익이고요. 5,330만원짜리는 한국 증시에 투자하는 건데요. 1% 정도 수익이 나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3,900 정도 되고요. 5% 수익이 나 있고요. 키움증권 1,600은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2% 손실 가운데 있습니다. 토스증권은 마이너스 1%입니다. 현재 저는 미국 주식에 미국 런던 증시에 <clears throat> 약 4억 5,500 정도 주식이 들어가 있고요. 현재 미국 주식과 런던 증시에 투자한 주식의 수익률은 6% 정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12% 정도 투자금인데요. 6,700만원 정도 주식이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살짝 수익이 나 있는 모습이고요. 약 한 3% 정도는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달러로 1,532만원 정도 되고요. 원화로 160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먼저 한국 증시에 투자하는 보유 종목, 주식을 많이 보유한 종목 순으로 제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레버리지는 미국 반도체의 2배짜리입니다. 1,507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3,400만원 정도 됩니다. 에이스 미국 빅테크 top 7 플러스 레버리지는 미국의 top 7 아시죠? Magnificent 7 거기에 그 종목의 주가 흐름의 2배로 투자하는 거고요. 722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1600만원 정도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고요. 네 번째는 LIG 넥스원이고요. 그 다음에는 코덱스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방산, 현대로템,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10, 타이거 미국 S&P 500 레버리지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으로 가겠습니다. 미국 런던 증시로 가겠습니다. 제일 많이 보유한 종목이 TSLL이고요. 6150주 되겠습니다. 테슬라가 얼마 전에 실적 발표하면서 크게 올랐죠. 그래서 24% 수익 가운데 있습니다. SOXL 1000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TQ 410주를 보유하고 있고요. 엔비디아 2배짜리입니다. 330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3배짜리입니다. 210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메타 2배짜리고요. 1800만원 되겠습니다. FNGU죠. 1800만원. 테슬라 3배짜리입니다. 삼슬라 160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2배짜리죠. 1500만원. 코인 2배짜리입니다. 1300만원. 코인베이스 3배짜리입니다. 1100만원. ARM 3배짜리입니다. 1100만원. 구글 2배짜리죠. 800만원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애플 3배짜리 800만원. 매그니피센트 7 2배짜리입니다. 700만원. 페이스북 3배짜리입니다. 600만원. TECL입니다. 600만원. 요건 애플 2배짜리입니다. 560만원. 런던 쏙슬이죠. 500만원. 파이버 QQQ 500만원. 마이크로소프트 2배짜리 470만원. 이거 방산이죠. 방산 3배짜리. 미국 증시 방산입니다. 430만원. 록히드 마틴도 방산이죠. 대만의 TSMC 3배짜리. 반도체 2배짜리죠. USD. 마이크로소프트 3배짜리입니다. 아마존 3배짜리. 5SPY, UPRO, 알파벳 3배짜리입니다. BULZ. 나머지는 뭐 금액이 작으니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11월 3일 44주차 투자보고 올렸고요. 5억 5400에 2억 900 정도 주식이 증가했습니다. 어쨌든 주가가 오르내림이 크지만은 올해 들어와 가지고 약 2억 정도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